저기 저 페이지 너머 너의 얼굴이 내게 말하는 듯해. 그래 이제는 좀 괜찮니 보이. 나도 꽤 편해진 듯해. 잠깐 사이에 너는 내게서 이미 아주 멀어진 듯해. 내가 모르는 표정이 또 생긴 듯해.
잘 먹겠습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마카롱 두고두고 아껴 먹겠습니다.
2,000 years later.
혹시 몰라서 vlog 남겨둘라 그러지. 근데 너무 예뻐서.
추루통탕. 근데 지금 생각이 들어요.
이게 근데 너무 큰데 이 카메라에 보니까 큰 게 전혀 실감이.
근데 나 사실 재즈 이런 거 막 공연 가서 보면
진짜? 난 그 막 브루클린인가 어디서 DJ처럼 해놓은 건. 말똥 냄새 난다.
여기 되게 동화 속 같다.
그치?
응. 나 여기 처음 와봐.
나도 여기 사실 처음 와봐. 뉴욕이 예쁘네. 헉, 미쳤어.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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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미쳤어.
나 수치심 주려고 일부러.
너무 예뻐. 진정한 뉴욕 중간인간이지. 근데 다음 행선지에서 만나요.
아, 저거 너무 멋있게 해놨다, 근데 안에.
그래? 근데 이게 담기는 건 뭔가 맛있는 게 이게 안 보이지 않아?
아니야.
근데 뭔가 맛있어요?
콜드브루?
Can I get one tiramisu cheesecake? Yes. And iced coffee.
You want your iced coffee small? I can only offer you small size.
Okay.
Yeah.
Small.
You want a black?
Yes, please. And can I get another iced coffee with milk?
Regular milk?
맛있겠다.
응.
맛있겠다. 먹어봐.
시작.
아, 이거 테이프로 뜯어야 되네.
잘 나오고 있어?
잘 나와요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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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되게 뽀잉뽀잉하다.
너무 귀여워, 근데.
응.
오.
자기도 누르고 싶나 봐.
너 누르고 싶어?
난 너를 생각해.
생각해.
응.
난 나를
응.
우선은 한번 빨리 경험을 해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.
생각해.
그리고 어차피
끝없이 어디를 가서 놀까?
그치, 그치, 그치.
난 몰라.
띠로리.
어디를 가면 좋을까?
어? 저기요, 네.
엠마야 고마워. 음. 대박. 안 돼! 안 돼요. 안 돼요.
그림처럼 널 이대로 두는 거 그냥 잠시만 멀리서 보다 갈게. Yeah. 달리는 차 안 가득한 그때 냄새 잠시 다시 잘 지내.